오늘 코인이 살짝 반등했지. 이걸 금이 떨어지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완전 착각임. 코인판에서 진리처럼 하는 얘긴데 데이터 보면 완전 다른 얘기라는 거임. 이천이십 년 팔월 금이 역대 최고가 찍었음. 그 후에 금은 조정 들어갔고 비트코인은 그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미친 듯이 올라갔던 거임. 이게 에너지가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옮겨간 게 아니라 유동성이랑 시장 스토리가 바뀐 거였음. 역상관도 아니고 동행도 아닌 그냥 각자 노는 거임. 그럼 지금 시기에 뭘 봐야 하냐? 실질금리, 달러, 유동성 이 세 가지가 진짜 답임. 이번 주 금요일 밤 씨피아이 나옴. 여기서 서비스 물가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달러랑 실질금리 방향 정해지고 그게 금이랑 비트코인 상대 강도 결정하는 거임. 결국 차트만 보고 금 빠지니까 비코 사야지 하는 순간 호구되는 거임. 매크로 보고 유동성 흐름 보고 내러티브가 어디로 가는지 봐야 함. 금요일 씨피아이 체크하고 실질금리 움직임 확인하시길. 그게 진짜 신호임. 빨리 구독하고 다양한 경제 소식 받아보시길.